성령 하나님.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 우리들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모기는 인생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저 본능대로 그렇게 살다가 죽는 삶입니다. 인간은 모기와도 달라 보입니다. 자유의지가 있고 높은 지성이 있어 하늘에 나는 비행기도 바다를 건너는 배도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와도 통신망을 연결해버렸습니다. 그러나 겉보기에 화려해 보이고 똑똑해 보이는 인생도 그저 우주 안에 살아가는 피조물에 불과하고 이를 만드신 창조주가 있습니다. 모기와 우리는 같은 차원에 살고 있지만 창조자와 인간은 다른 차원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인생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 없고 찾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반 계시를 통하여 당신의 존재를 어렴풋이 알게 하셨고 구약시대에는 선택하신 선지자를 통해서 당신의 존재를 조금 더 알게 하셨으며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자신을 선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도무지 닿을 수 없는 죄인이었지만 당신의 긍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우리에게 놀라운 이적들을 보여주시고 날마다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라니 우리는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가 보내실 보혜사, 곧 성령을 생각하면 우리는 인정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또한 침례받고 성령이 임재하고 시작하였습니다. 나약한 인생의 믿음의 한계를 보여준 예수를 모른 체하고 떠났던 열두 제자들도 성령을 모시고 나서는 예수를 위해 모두 순교했습니다. 우리에게 임재하신 보혜사, 실로 놀랍고 위대하신 삼위일체 중 성령 하나님입니다. 성령의 임재와 동시에 믿음의 은사와 방언의 은사를 얻습니다. 그리고 간구하는 자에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특별히 각종 은사를 허락해 주십니다. 지혜의 말씀을, 지식의 말씀을, 병 고치는 은사를, 능력 행함을, 예언함을, 영돈 분별함을, 방언 통변함을, 또 성령의 열매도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에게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착함과 성실과 온유와 절제가 넘칩니다. 날 때부터 한글을 사용한 사람은 한글의 위대함을 모릅니다. 이를 연구하고 공부한 자들만이 한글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놀라운 언어인 줄 깨닫게 됩니다.
성령을 모신 자들이여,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주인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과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돌이켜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 부족한 성품에 성령의 열매를 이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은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 성령의 열매와 상반되는 육체의 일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인격이 있듯 삼위 하나님께는 각각의 위격이 존재합니다. 돌이켜 내 삶의 운전대에서 내려와서 성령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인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었는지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내 삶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각종 은사들과 그런 열매들을 사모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내 안에 그 열정과 충만함이 꺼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돌이키고 회개하오니 성령의 불을 내 안에 불어주셔서 다시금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여 주시고 은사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소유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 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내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